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솔라 같은 경우에 현재 뭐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박스권 하단까지 아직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건데, 현재 위치에서 그러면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타하는데 도움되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끌고 가기보다는 반등 나왔을 때 빠르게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는 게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내역이 나왔었냐? 자, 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이 분에 가스코인 칠천구백칠십 원에 팔천구백이십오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 이거는 차트를 보면 정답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관심 종목을 어떻게 등록을 해놓냐면 이전에 굉장히 강한 힘을 증명한 종목들, 그 중에서도 수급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많이 봅니다. 그런데 얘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게 되었냐면 그 이전까지 꾸준하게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하다가 여기에서 저항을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이 거래량과 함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게 작아 보이겠지만 당시에는 말랐던 거래량을 돌파시키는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박스권 바닥이네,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들어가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수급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가격적으로 지금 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니 만 원 이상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너는 왜 이 구간을 목표로 잡았냐? 요거 좀 설명드리면 애초에 육십일 선까지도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 저항 있잖아요. 그러면 가다가 여기서 멈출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일단 십이 퍼센트 생각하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것이고, 실제로 이 이상으로 끌고 가셨던 분들은 더 먹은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십이 퍼센트라는 게 작은 수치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만족을 하셨다. 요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어요. 어떠한 종목? 일월 십오일 칠리즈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 자, 근데 칠리즈 요즘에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약간 조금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는 하지만 백육십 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무리 없었던 거고, 이만큼 올라갔는데 수익을 못 봤다? 그러면 그게 좀 이상한 거죠. 그러면 이렇게 칠리즈와 가스를 통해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천만 원이면 이백사십만 원이거든요. 혼자 하면서 단타를 하는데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 참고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 퀄리티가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괜찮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상승을 만들 수 있을 법한 호재가 뭐가 있는지 이를 좀 살펴보면 재밌는 내용이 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일정인데 이번에 전 세계 탑 백 거래소 중에 한 군데인 코인스토어, 이 순위로 보면은 대략 한 사에서 오십 위권 왔다 갔다 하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신규로 상장 곧 있으면 진행한다라고 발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탑 텐, 탑 트웰브 이쪽은 이미 상장이 되어 있어갖고 큰 파급력을 주지는 못한다라고 할지언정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올려줄 수 있을 법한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단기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요 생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 분위기 자체가 괜찮으면 굉장히 큰 시너지가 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솔라는 무엇이다? 바이낸스에 인수가 된 다음부터 꾸준하게 바이낸스와 발맞춰 갖고 사업 확장을 진행하고 있다. 그럼 바이낸스의 업황이 중요한데 최근 바이낸스에서 벌금 많이 내고요. 그리고 나서 떠났던 트레이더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솔라의 잠재적인 이 고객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는 거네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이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핵심 내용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렇게 두 가지 호재가 이 구간에 만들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위치에서 이 바닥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이십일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져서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볼린저 바닥 찍고 중앙선 돌파했을 때 최소 상단까지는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정도 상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내용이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호재가 만들어지고 이 다음부터는 차트의 관성이 만들어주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이게 딱 이 솔라의 현재 핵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아, 이걸 혼자 보기가 어렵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다 보니까 포기하는 경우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까지 포기할 내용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후회하지 마시라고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솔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끝내놨거든요. 이걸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다른 그 무엇보다도 지금 말씀드렸던 두 가지 호재, 이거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방법, 이제 사이트 링크랑 키워드 여기 딱 적어놨으니까는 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차트 분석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요걸 이용해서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일 차 목표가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이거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잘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족스럽게 끝까지 났다 라고 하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이 무엇이냐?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성 계속되고 있고 머리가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매매를 안 할 수는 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현재 어떤 걸 진행하고 있다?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이 분에 가스코인 칠천구백칠십 원에 팔천구백이십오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 저 같은 경우에는요, 확실하게 힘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일단은 증명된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고요. 최근 기준으로 수급 들어왔다 싶으면은 싹 맨 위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종목들만 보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가스는 어떠한 상황이었냐? 계속해서 적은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횡보, 박스를 그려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저항을 한번 돌파하고요. 여기서 또 한번 갑자기 큰 수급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뭐 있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구간을. 그런 상황에서 쭉 빠지고 어 저점 왔다. 이거는 들어가더라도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 제 생각이 맞았는지 빠른 시간 내에 쭉 올라가면서 지금은 얼마까지 가게 되었다? 만원 돌파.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이기 때문에 만원 여기까지 못 갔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여기도 저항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보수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 십이 퍼센트 달성이 되는 거지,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이것도 먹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힘이 들어온 것들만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솔직하게 십이 퍼센트라는 게 결코 적은 건 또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전에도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면 일월 십오일 칠리즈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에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종목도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백육십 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백삼십 원 부근에 우리의 목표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됐을 것이고 얘도 십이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럼 두 종목 해서 십이 더하기 십이, 이십사 퍼센트 나오게 된 것이고요. 그러면 천만 원이면 이백사십만 원인 겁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 정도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잘 따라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